아침 공복 믹스커피. 혈관이 설탕에 절여집니다. 어르신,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그 믹스커피 당장 내려놓으세요. 빈속에 마시는 그 한 잔이 내 혈관을 망치는 독약입니다. 아침엔 위장이 텅 비어 있어서 흡수가 무섭게 빠르거든요. 그때 설탕물이 들어가면 핏물이 순식간에 꿀처럼 끈적끈적해집니다. 이게 매일 반복되면 멀쩡하던 사람도 당뇨 오고 나중엔 푹 맞습니다. 나는 커피 없으면 잠이 안 깬다고요? 그거 정신력 문제가 아니라 카페인 중독이라 몸이 축나고 있는 겁니다. 정 드시고 싶으면 꼭 밥 드시고 식후 삼십 분에 드세요. 아침 빈속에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이 비싼 보약보다 낫습니다. 오늘부터는 달달한 독약 대신 맑은 물로 혈관을 깨끗이 씻어내세요. 부디 나쁜 습관은 버리시고 맑은 정신으로 백 세까지 건강 누리십시오. 팩트체크. 의학적 근거. 일. 혈당 스파이크, 공복에 액상, 과당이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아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당뇨병을 유발합니다. 이. 위점막 파괴, 빈속에 카페인이 들어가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위벽을 헐게 만들고 위염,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킵니다. 삼. 만성피로, 기상 직후 카페인은 우리 몸을 깨우는 호르몬 코르티솔 분비를 방해해 오후에 더 극심한 피로를 느끼게 합니다.